네, 안녕하십니까. 코어텍 대표 정흥진입니다. 저희는 제품을 새로 개발을 했는데요. 그 제품이 국제적으로 어떤 평가를 받는지 알아보기 위해서 여기 참가를 갖다 하게 됐고요. 저희가 배우는 것도 있고 저희가 홍보하는 것도 많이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제품은 건물 기초에 들어가는 그 기초 파일인데요. 건물을 이제 지탱을 해주는 겁니다. 근데 보통 그것을 콘크리트로 만들거나 스틸로 만드는데 저희는 탄소 섬유를 갖다 이용을 해서 콘크리트 파일을 좀 더 보강을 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가격은 뭐 스틸로 만든 파일보다 더 싸고요. 성능은 콘크리트 파일보다 더 좋아서 시장에 진입할 수 있을 정도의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번에 이제 여기에 출품을 하게 돼서 외국에 있는 제품들이랑 같이 비교도 해보고 장단점도 따져보는 그런 기회를 갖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이제 많은 회사 사람들을 갖다 만났습니다. 국제적으로 지금 다른 비슷한 그런 업종에 있는 분들이랑 많이 만났고요. 의견도 많이 교환을 해서 저희 제품의 어느 부분을 더 보강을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그쪽 우리가 어떤 장점을 더 갖고 있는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특히 해외 진출할 때 크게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